주변에 단풍이 아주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은 때마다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가 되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왔습니다. 서로 만나지도 못하고 서로 모이지도 못했습니다. 백신 접종자가 팔십 퍼센트를 넘으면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었습니다. 확진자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시대는 우리가 한 번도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시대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면서 새로운 문제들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인류는 항상 새로운 문제들에 도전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누구나 인생은 한 번 살아갑니다. 그러기에 누구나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하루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누구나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문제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문제를 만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도 새로운 문제들을 만나기도 하고 고난과 역경을 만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초대교회를 잘 세워나갔습니다. 이전에는 없었던 아름다운 교회를 세웠습니다. 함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성도들과 함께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그려갔습니다. 재산이 많은 사람은 자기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이 부족함이 없도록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사람들을, 성도들을 칭찬하였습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는 아름답게 성장해 갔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순풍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순풍의 돛단배처럼 잘 나갈 때도 있지만 때로는 폭풍속을, 폭풍 속을 지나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아닙니다. 불완전한 교회입니다. 그러나 그러다 보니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지상교회를 사용하십니다. 인간이 부족하지만 부족한 인간을 사용하듯이 부족한 교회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새로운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앙생활하면서 새로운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시간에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비관주의를 극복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문제를 만났을 때 비, 비관적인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문제를 만났을 때 비관주의를 조심해야 합니다. 인생 살다가 문제를 만났을 때든지 신앙생활하다가 문제를 만났을 때든지 교회가 새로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걱정과 근심이 생기면서 불평, 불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불평, 불만을 토해내서는 안 됩니다. 비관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비관주의를 극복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시작부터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오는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점점 더해져 간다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강림 때 베드로가 설교할 때 삼천 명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오천 명이 믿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성도들이 더해져 갔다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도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다고 말씀합니다. 상황은 성도들이 많아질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시기해서 모든 사도들을 잡아 옥에다 가두고 엄포를 두고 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제자가 더 많아졌습니다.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가 위협을 하였지만 그런 중에도 놀랍게 초대교회는 계속 성장해 갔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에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입니다. 헬라파 유대인은 외국에서 살다가 온 디아스, 디아스포라입니다. 이들은 외국에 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다만 이들은 헬라어를 사용했습니다. 요즘에는 영어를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그 당시에는 헬라어가 세계 공용어였습니다. 헬라어, 헬라파 유대인들은 일상생활에서 주로 헬라어를 사용했습니다. 이에 반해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가나안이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히브리어와 아람어를 사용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율법을 추종하는 데는 뜻을 같이 했지만 서로 문화적 차이가 있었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언어였습니다. 그리고 헬라파 유대인들은 외국에서 생활을 해서 그런지 옷차림이 좀 달랐습니다.
생활 방식도 사고방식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은 이방인들을 스스럼없이 만났습니다. 이들은 사용하는 말이 서로 달랐기에 회당도 따로따로 모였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었지만 이들은 새롭게 예수님을 믿게 되고 초대 교회를 함께 섬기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원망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빠졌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초대교회의 모습은 성도들이 가진 것을 서로 통용하고 함께 나누었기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모든 성도들을 관리하기가, 관리하기에 힘들어졌습니다. 어찌된 이유인지 잘 모르지만 헬라파 유대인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과부는 매우 열악한 환경에서 살았습니다. 여자들이 일을 할 수 없었기에 경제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과부들의 수명, 수명은 매우 짧았다고 합니다. 교회에서는 이런 과부들에게 매일 먹을 양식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헬라파 유대인의 과부들이 구제에서 빠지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파 유대인의 과부들은 구제를 받는데 헬라파 유대인의 과부는 구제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헬라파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차별을 받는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사랑이 넘쳐야 할 교회에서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차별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갈등의 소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합니다. 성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구제에서 소외된 사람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교회의 규모가 어느 정도까지는 꼼꼼하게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점점 늘어나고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한꺼번에 다 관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헬라파 유대인의 과부가 소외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 투덜거리는 소리가 나오고 원망이 나왔습니다. 초대교회에 문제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어느 교회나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문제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를 건강하게 잘 해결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따라서 더 건강해질 수도 있고 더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잘 파악하고 문제를 잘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조심해야 하는 것이, 것이 비관주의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불평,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섭섭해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라 처벌받으면 당연히 그럴 것입니다. 그런 차별받으면 당연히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불평, 불만과 원망이, 원망이 곪아서 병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문제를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부정적으로 바라봅니다.
부정적인 시각이 지나쳐서 비관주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의 입장에서 이렇게 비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교회에 사랑이 있는 것이 맞는가? 왜 우리 헬라파 과부들은 구제해주지 않는가? 교회는 당연히 가난한 사람들과 과부를 도와주어야 하는데 왜 구제에 빠지는 건가? 교회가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가 하면서 불평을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를 안 좋게 보면 다른 것도 안 좋게 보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제자이고 예수님은 성령님을 보내주셨는데 왜 교회는 이렇게 어려움이 많은가? 사도들은 한 번에 한 번만 옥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잡혀가는가? 이래서 교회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산헤드린 공회는 최고의 권력기관인데 산헤드린의 각을 세워서 교회가 제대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라고 하면서 교회의 미래를 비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비관주의의 맹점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같은 현실 속에서 한쪽에서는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또 한쪽에서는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비관주의의 특징은 뭐냐면 사건 하나하나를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시각이 근시안적이라는 것입니다. 뉴스를 보면 경제에 대해서 긍정적인 뉴스보다는 부정적인 뉴스들이 많습니다. 매일매일 경제 뉴스를 보면 무엇이 어렵다, 무엇이 부족하다, 요소수가 부족하다, 인플레이션이 올 것이다, 앞으로 어려움이 닥쳐올 것이다 라는 뉴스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지난 몇십 년을 되돌아보면 계속 우리나라 경제는 발전해 왔습니다. 경제 규모가 세계 십, 십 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최근에 무역 규모는 세계 팔 위가 되었습니다. 인구가 일억 명이 안 되고 자원이 없는 나라가 엄청난 일을 해낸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문제들이 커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계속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의학도 그렇습니다. 의학을 연구하는데 하루 이틀은 차이가 없습니다. 한 달, 두 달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십 년 전과 비교해보면 오늘날은 괄목할 만하게 의학이 발달해 있습니다. 인간 수명이 늘어난 데는 바로 이런 의학의 힘이 큽니다. 짧은 시간으로 보면 별거 없는 것 같지만 긴 안목을 가지고 보면 큰 발전을 하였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습니다. 근시안적으로 보면 당장 눈앞의 문제들이 커 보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현실, 현실 문제가 커 보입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우리 인생에 문제가 없을 때가 없었습니다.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해야 하나 걱정이 앞서지만 지나고 보면 그 문제들은 다 극복되고 지나왔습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일매일 사건 사고가 있고 현실적인 문제들에 부딪혔지만 초대교회는 계속 성장해 갔습니다. 비관적으로, 비관적인 시각으로 보면 매일매일 사건 사고가 있지만 소망의 눈으로 보면 그런 중에도 문제들을 헤쳐나가고 초대교회는 계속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현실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더라도 성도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멀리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비관주의에 빠져서는 안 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아이들도 키가 한창 클 때 무릎이 아프다고 합니다. 키가 크다 보면 성장통이 있습니다. 산모도 아기를 낳을 때 모든 뼈가 늘어납니다. 그래야 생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영적인 생명을 낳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문제가 있다고 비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이끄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 문제를 해결하는 믿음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일꾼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구제라는 데 있어서 헬라파 유대인의 과부가 빠지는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두 사도는 모든 제자들을 불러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고 합니다. 접대를 일삼는 것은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식탁에서 섬기는 일을 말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들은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집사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지만 접대하다라는 말 속에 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삼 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초대교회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꾼을 세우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집사 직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직분자를 세웠습니다. 사도들이 일꾼의 기준을 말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영적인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교회 사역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사역할 수 있습니다. 교회 사역을 하려면 먼저 믿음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영적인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혜가 충만해야 합니다. 지혜는 일처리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이고 능률적으로 일하는 것을 말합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그 일을 아주 쉽게 효과적으로 합니다.
가르치는 일을 하더라도 아주 쉽게 머리에 쏙쏙 들어오게 가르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일을 할 때도 아주 지혜롭게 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일꾼을 세울 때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 영성과 지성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교회에서 칭찬을 받아야 리더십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회 밖에서, 사회에서 칭찬을 받아야 사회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편 제가 주목하고 싶은 말씀은 삼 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서, 너희 가운데서 일꾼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너희 가운데서 라는 의미는 일꾼을 세울 때 외부에서가 아니라 초대교회 안에서 예루살렘 성도들 중에서 일꾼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가 사역을 감당할 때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전에 없었던 사역을 하려고 하면 새로운 일꾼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일꾼들이 세워져야 합니다. 이 새로운 일꾼을 어디서 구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 너희 가운데서 말씀한 것처럼 우리 가운데서 세워야 합니다. 우리 중에 일꾼을 세워야 합니다. 사실 우리 교회는 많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가장 시급한 것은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누군가 밥을 해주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밥만 먹길 바랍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밥상을 차려야 합니다. 사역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받기만 해서는 안 되고 누군가는 섬기는 일꾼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절로 열매를 맺는 나무는 없습니다. 나무를 돌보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가지치기를 해주고 거름을 주고 벌레도 잡아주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의 사역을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내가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내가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주일학교 교사를 누군가 해야, 누군가는 해야 합니다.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는 안 해봐서 못하겠어. 나는 나이가 너무 많아. 나는 시간이 부족해 라고 하면서 아무도 하지 않는다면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꾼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지미 카터 대통령은 대통령을 마치고 나서 주일학교 교사로 계속해서 섬겼다고 합니다. 해비타트 운동을 했었는데 해비타트 운동을 할 때마다 오 일만 봉사하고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나는 주일학교 가서 아이들을 가르쳐야 한다고, 아이들을 사명자로 세우는 것이 나의 사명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나이가 많아도 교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아이들의 손을 잡아줄 마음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일꾼이 되려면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기본적인 성장, 성경 말씀을 알아야 하고 교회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로 삼 년째 제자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왜 제자훈련을 합니까? 우리가 부족하지만 조금이라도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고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입니다. 내년에는 제사 기 제자훈련과 여자 납반 제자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기 사역훈련을 합니다. 제자훈련은 개인의 신앙성숙이 목표라면 사역훈련은 교회의 사역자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사역을 해야 하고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려면 어떤 일꾼이 되어야 하는가 기도하면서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교회 일꾼을 세우고 사역자를 세우는 훈련입니다. 오늘부터 십일월 마지막 주일까지 모집을 하는데 많은 지원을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의 일꾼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사도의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기뻐하면서 일곱 집사를 택하였습니다. 어떻게 뽑았는지 그 방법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등 일곱 사람을 택했습니다. 사도들은 기도하고 이들에게 안수를 합니다. 안수를 할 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여기에서는 권한을 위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일곱 집사들에게 당면한 교회 문제를 해결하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이번 십이월 십일일에 헌당감사 및 임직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왜 직분자를 세우느냐 하면 교회를 위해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직 헌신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헌신된 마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나 자신을 생각할 때 좀 부족해도 상관없습니다. 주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성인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가 남았습니다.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어린이 도시락이었습니다. 보리떡은 가장 형편없는 보리떡이었고 물고기 두 마리는 작은 물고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예수님의 손에 들렸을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사도들은 믿음의 일꾼으로 세움으로 교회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문제를 해결하는 믿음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셋째, 자신의 사명에 충실해야 합니다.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 자기의 사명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평가하실 때 다른 사람에 비해서 잘했느냐 못했느냐 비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다만 내가 너에게 준 사명을, 그 사명을 감당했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를 하십니다. 그래서 과부가 헌금한 두 렙돈도 하나님은 칭찬하셨습니다. 사도들은 구제하는데 문제가 생겼을 때 일곱 집사를 택해서 그들에게 구제하는 일을 맡겼습니다. 그럼 사도들은 무엇을 하였을까요? 사도들은 주님께서 맡기신 사도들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사도들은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고 합니다. 기도 사역과 말씀 사역에 매진하겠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말씀 사역을 통해서 새롭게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겠다는 것입니다. 사도들보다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또 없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과 삼 년 반 동안 다니면서 직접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배웠습니다. 매일 예수님의 얼굴을 보았고 예수님의 표정과 손동작과 예수님의 행동 하나하나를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사역들을 두 눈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사도들만큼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말씀 사역에 매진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기도 사역과 말씀 사역은 교회를 세우는 데 가장 근간을 이루는 사역입니다. 사도들은 이처럼 말씀 사역과 기도 사역에 집중하였을 때 교회가 더 부흥하고 든든히 세워져 갔습니다. 칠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예수님 믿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고 구약의 율법을 전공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제사장들도 예수님을 믿고 돌아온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만 팔천 명의 제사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대제사장은 사도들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그 밑에 있는 제사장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일을 하려고 예수님은 사도들을 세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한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주님께서 교회에 여러 직분을 세우셨습니다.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이런 직분자를 세우신 목적이 성도를 온전하게 해서 봉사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순서입니다. 먼저 성도를 온전하게 해야 합니다. 무엇으로 성도를 온전하게 해야 합니까? 말씀으로 온전하게 해야 합니다. 훈련으로 믿음을 성숙해지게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훈련된 성도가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서 교회의 봉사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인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아무도 말씀을 배우려 하지 않고 훈련받지 않는다면 일꾼이 세워지지 않습니다. 일꾼이 세워지지 않으면 봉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학습 세례 입교식이 있는데 학습과 세례와, 세례와 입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과 믿음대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는 첫 단계입니다. 사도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오늘 학습 세례 입교를 통해 더욱 말씀을 잘 배우고 잘 믿어서 예수님처럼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는 일꾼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시대에 여러 창조적인 사역을 해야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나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가? 말씀을 배우고 훈련받아야 될 상태인가? 아니면 나는 봉사를 해야 되는 단계인가? 아니면 그리스도 몸을 세워야 하는 단계인가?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나의 사명을 알아야 합니다. 내 고유의 사명이 무엇인가? 내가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나의 사명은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사명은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나의 사명은 구역원들에게 말씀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나의 사명은 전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사명은 구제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사명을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자기 사명을 분명히 알고 자기 사명에 충실할 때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언젠가 우리가 마스크를 벗을 날이 올 줄을 믿으십니까? 언젠가는 이 마스크를 다 벗을, 벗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분명한 것은 교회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은 오로지 기도와 말씀 사역에 힘쓰고 일곱 제자들은 구제하는 일에 힘썼을 때 초대교회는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확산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믿음의 일꾼이 되어 각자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성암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